유럽에서도요, 극우 정당이 막 돌풍을 일으키잖아요. 그 돌풍의 이면에는 청년 세대의 보수화도 같이 지적이 되고 있어요. 저는 이거를 진보의 지금 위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역사 교육이 이공삼공 세대를 보수화시켰다라는 주장을 전 인정하지 않아요. 최근에 이제 많은 사회학자들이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 사회를 극단화시킨다라는 지적이 많은데요. 이미 청년 세대는 인터넷 커뮤니티로 뭔가 파편화되는 시기를 겪습니다. 이 실버민주주의가 단순히 보수 정당만의 이슈가 아니에요. 진보 정당에서도 나타나요. 청년층들이 봤을 때 사십 대, 오십 대를 보면은 아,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기득권을 잔뜩 끌어안고 있는 딱 꼰대, 꼰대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역사 선생님께서 이공삼공이 왜 보수화됐는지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좀 공감되는 부분도 있고, 어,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갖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요, 보통 이공삼공이 왜 보수화됐어요? 라는 질문에 이공삼공이 대답하는 게 아니라 그 윗세대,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한, 그러니까 이공삼공이 이거에 대해서 대답을 잘 안 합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제가 또 딱 이공삼공이에요. 그렇게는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천구백팔십팔 년생입니다. 제가 팔팔 올림픽 할 때 태어났어요. 공칠학번인데 또 빠른 년생이라서 제 친구들은 또 올해 다 서른아홉이에요. 그러니까 이공삼공의 딱 그 맏이다, 첫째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또 그 요즘 것들의 대명사가 되어버린 말이죠. 엠지. 제가 또 엠지에 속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젠지가 아니라 밀레니엄의 약간 막내격인데, 실제로 이게 보수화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는 게 딱 저희 나이 때 팔십 년대 후반생들부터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사회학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청년 세대가 보수화를 겪은 그 시기에 함께 시절을 보냈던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사회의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가 잡고 있는 이공삼공 세대의 보수화에 대해서 이공삼공이 직접 어떤 동시대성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요, 그 청년들이 보수화됐다. 이게요, 세계적인 트렌드입니다. 우리나라가 또 유행에 뒤처지는 거 정말 싫어하지 않습니까? 뭐 그래서 그런 건지. 그러니까 청년들의 보수화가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다. 자료를 찾아보니까는 케냐도 그렇대요. 케냐도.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거는 특히나 민주주의가 성숙한 나라라고 불리는 곳에서 이런 현상이 더 두드러진다. 유럽에서도요, 극우 정당이 막 돌풍을 일으키잖아요. 뭐 그 정당을 극우 정당이라고 볼 수 있는지 없는지를 차치하고라도 그 돌풍의 이면에는 청년 세대의 보수화도 같이 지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유럽에서도 청년들의 보수화 또는 청년들의 극우화를 굉장히 다양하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우리랑 보는 시각은 비슷합니다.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전 세계적으로 이미 새로운 형태의 청년 정치가 부상하고 있다.
진보 정당에서는 항상 청년층이 자신들을 오래오래 지지해 줄 거라고 기대했는데, 난민 문제, 실업 문제, 뭐 주택 문제, 의료 문제 등등에서 청년층이 자신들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기존의 진보 정당이 내놓은 아젠다가 아닌 새로운 고민들을 하고 있다. 특히나 젊은 남성들이 보수주의로 이동하고 있다. 불안정한 경제 상황에서, 경쟁이 더 치열해지는 그런 상황에서 여성에 대한 특권이 지나치다라고 하면서 페미니즘에 반발하며 세대 안에서도 분열 양상을 띠고 있다. 이 이야기가요, 우리나라 전문가가 한 게 아니라요, 외국의 유럽 언론과 유럽 학자들이 말한 것들입니다. 전 세계가 저성장 그리고 경기 침체 국면으로 들어서면서 아무리 이래도 부모 세대보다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이 표현은 유럽에서도 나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희망이 없는 삶에 대한 청년들의 불안감, 그런 것들이 기성세대 그리고 기성정당에 대한 불만으로 표출이 되면서 청년들의, 특히나 청년 남성들의 정치적인 지향점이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진보의 지금 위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공산주의가 몰락하고 삼십여 년 동안 아주 맹렬하게 진행되었던 세계화, 자유주의, 그리고 피씨주의, 정치적 올바름을 지향하는 그런 것들, 뭐 페미니즘, 이러한 열풍이 경기 침체, 경제적 양극화로 위기를 맞고 있다라고 보통 보는 거죠. 이렇게 보면 아, 이게 그냥 다른 나라도 다 그런 거구나 라고 그냥 말하고 넘어가면은 이게 그냥 뭐 자위하는 거잖아요. 이게 위안이 아니잖아요. 다른 나라도 저출산이니까 우리나라 저출산은 문제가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시야를 대한민국, 이 대한민국 안으로 한번 좁혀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청년층이 보수화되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보시죠. 우리나라 청년들이 보수화되기 시작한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 년대 후반과 이천십 년대 초반 그쯤을 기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시기부터요, 그러니까 대학가가 완전히 탈이념화됩니다. 이전까지는 그러니까 이념적으로 굉장히 단일대오를 유지하던, 선배들에 의해서 이념교육, 사상교육을 받던 그러한 대학가가, 그러한 청년층이 굉장히 파편화되고 개인화되기 시작해요. 이제 그 시대를 직접 겪은 제 입장에서 그러면 그렇게 이념, 탈이념화되고 개인화되는 게 나쁜 거냐? 어, 전 나쁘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전 세대보다 오히려 이념적으로 리버럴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념적으로 자유로워지는 시기, 그러니까 이천 년대 중반부터 이천 년대 후반 고 넘어가는 그 시기에 경제 위기랑 맞물리면서 이게 이제 극단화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가장 결정적인 게 저는 이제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이천팔, 이천구 글로벌 금융위기가 컸다고 생각을 해요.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한번 폭삭 주저앉았다가 그 뒤로 이제 뭐 이명박 정부 때부터 박근혜 정부 때까지는요, 경기가 계속 침체돼서 정부에서도 계속 경기 부양책 내놓느라 바빴습니다.
전 세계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졌지만 특히나 우리나라 경제 성장이 눈에 띄게 둔화가 되고요. 그리고 그 전부터 지적받아왔던 경제적인 양극화가 극심화돼서 대학교가 지성의 전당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무언가 지적인 것을 추구하는 그러한 곳으로서의 기능을 아예 상실해버립니다. 그래서 저희 세대부터요, 정치, 역사, 철학 이런 이야기 하면은 완전히 옛날 사람, 아우 구닥다리, 뭐, 아우 뭐야 냄새나, 이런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때부터는 학점 잘 받고 좋은 동아리, 좋은 인턴 경험 많이 해서 취업 좋은 데 하고 조언 잘해주는 선배가 최고의 선배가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청년들은 대학 입시 때문에 고등학교 때 겪어야 할 사춘기가 이제 봉쇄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대학교를 입학하면서 사춘기도 겪고 자아 정체성도 찾고 그리고 뭐 이념적이고 뭐 사상적이고 정치적인 지향도 막 찾아갑니다. 치열한 대입 경쟁을 뒤로 하고 한숨 돌리면서 자기 자신과 어떤 좀 지적인 대화, 좀 철학적인 대화를 할 시기에 곧바로 또 일 학년 일 학기 때부터 막 학점 경쟁하고 막 취업 경쟁하고, 물론 저는 거기에 이제 한참 보수화되는 시기에 조금 그래도 초기라서 일 학년, 이 학년 때 열심히 놀긴 했지만 아무튼 그런 식으로 경쟁에 또다시 뛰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단순히 우리 세대가 팔십 년대 후반생부터가 단순히 탈이념화되는 걸 넘어서서 이 철학적으로 좀 빈곤해지는 세대가 됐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나라 청년들이 보수화되기 시작한 이천 년대 후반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뉴라이트 이론이 대중화되기 시작을 합니다. 뉴라이트의 창시자인 이제 안병직 교수가 뉴라이트 재단을 만든 게 이천오 년이에요. 그리고요, 이천칠 년 십이월 그 대선, 십칠 대 대선인가 그럴 텐데 이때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안병직 교수가요, 이천칠 년 말 딱 요 대선 있을 무렵에 한나라당, 지금 국민의힘의 전신이죠. 한나라당 산하의 여의도 연구원의 이사장직에 오릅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뉴라이트 역사관이 굉장히 대중화되기 시작을 해요. 뉴라이트 역사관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식민지 근대화론, 식민지식 일제강점기 시대에 근대화의 초석이 마련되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건국절. 우리나라는 광복절이 아니라 건국절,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본격적으로 건국되었다. 그리고 뭐 이승만 국부론, 이승만 대통령이 뭐 한미수호 방위조약 같은 것들을 체결하면서 사실상 뭐 김구나 이런 사람이 아니라 이승만을 국부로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 요런 이야기들이 이제 뉴라이트 역사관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저는 솔직히요, 우리나라 역사 교육 때문에 청년층이 보수화됐다라는 주장을 인정하지 않아요. 왜냐? 우리나라 청년들은 자신의 자아 정체성, 자신의 정치적 지향점을 형성할 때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 뭐 교과서, 선생님, 교육 과정에 영향을 많이 받지 않습니다. 일부는 예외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러니까 이제 뭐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역사 교육이 이공삼공 세대를 보수화시켰다라는 주장을 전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를 비롯해서 많은 우리나라 청년들과 청소년들이 교과서에 어떤 내용이 실렸는지, 교과서가 어떻게 바뀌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이게 단순히 청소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나라 학생들은 교과서나 학교 교육보다는 수능이나 내신 시험에 초점을 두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굳이 그런 거에 신경을 많이 안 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말이죠. 뉴라이트 이론의 대중화가요, 청년층의 보수화랑 전 맞닿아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천 년대 후반부터요, 보수적인 목소리가 어떤 역사 논쟁, 특히나 현대사 논쟁할 때 굉장히 이론적이고 논리적인 근거를 뒷받침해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전에요, 역사 논쟁을 할 때, 특히 현대사 논쟁을 할 때 보수 진영이 이렇게 쉽게 이기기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진보 진영 같은 경우는 자신들의 정체성을 실제로 그렇진 않지만 독립운동, 그리고 그 임, 대한민국 임시정부, 그리고 그 이후에 뭐 민주화 운동, 이 세력이 그냥 같은 뿌리다라는 틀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진보 진영이 보수 진영과 역사 논쟁을 할 때는 너희는 친일 매국 세력이야, 독재 세력이야, 이렇게 가둬놓고서 그냥 거기에다 갖다 놓고 패는 거예요. 그런데 뉴라이트 이론이 대중화가 되면서 보수적인 사람들도 반격할 거리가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뉴라이트 이론이 맞는지 틀리는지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요. 뉴라이트 이론을 비판하거나 뉴라이트 이론을 옹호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럴 만한 실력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냥 역사 논쟁, 현대사 논쟁의 구도가 조금 바뀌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많은 사람들한테 야, 이승만 vs 김구 밸런스 게임 하면 무조건 김구 선생이 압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서 나오는 이야기는 야, 김구 선생도 극단주의자였다며, 그리고 같이 그 한국 광복군만 그 만들었던 창설했던 김원봉 북한 넘어갔잖아, 이런 식으로 이승만 덕분에 한미수호 방위 조약 맺었잖아, 이게 엄청난 성과야, 이런 것들이 강조되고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인터넷에서 이렇게 뭐 키보드 배틀하면 이제는 조금 공방이 이루어지는 거죠. 특히나 이 뉴라이트 이론이 청년 세대들한테 되게 잘 먹힌 게 이천 년대 후반 이후의 학번들, 그러니까 팔십 년대 후반생들, 그러니까 제 나이 때부터는요, 박정희 전두환 정권을 직접 겪지 않은 세대예요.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칠 년 체제 이후에 태어나고 자란 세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한텐 박정희랑 전두환 시절이 현재 또는 이렇게 과거 이런 게 아니라 역사예요, 역사. 내가 직접 겪은 게 아니죠. 내가 체험한 사람, 내가 체험한 시대, 내가 체험한 사건 같은 경우는요, 거기에 나름의 주관이랑 감정이 들어가요. <gasps> 저 죽일 놈의 독재자. 그런데 체험하지 않은 인물, 체험하지 않은 시대와 사건은요, 객관적으로 봅니다. 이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제삼자적 입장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 세대, 우리 팔십 년대 후반생부터는요, 공산권이 무너질 무렵이나 아니면 공산권이 무너진 이후에 태어난 세대잖아요. 천구백팔십구 년에 막 독일 통일되고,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소련 무너지고, 다 이런 세대. 그러니까 공산주의는 실패한 사상이고 실패한 시스템이야 라는 생각이 이미 체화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친공산? 야, 공산주의랑 왜 저렇게 공산주의를 옹호해? 말이 돼? 그리고 친북! 아니 친북, 아, 북한이 이미 망한 나라인데 저기를 왜 자꾸 옹호하는 거야? 저긴 때려잡아야지. 이런 생각이 이미 심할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그런 세대한테, 그러니까 민족주의 역사관, 우리는 하나의 민족이고 북한과 어쩌고저쩌고 이런 역사관이 오히려 이공삼공한테는 더 어색한 거예요. 이렇게 이론적인 배경이 만들어지는 와중에 인터넷 세상이라는 새로운 전장이 만들어집니다. 사실 저는 오늘 이 얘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이 얘기가 다른 데서 많이 안 다룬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딱 저희 세대만 느낄 수 있으니까. 코미디 유튜브 채널 중에 피식대학에서요, 한 일 년 전쯤부터요, 너드학개론이라는 컨텐츠를 다루고 있어요. 컨텐츠에서는 이제 너드들이 무엇이냐라는 이야기를 다루는데, 실제로 그런 이야기를 다루다기보다는요, 너드들의 그 하위 호환들 있죠. 우리가 조금 나쁘게 말하는 뭐 찐따, 오타쿠, 오덕, 뭐 아싸, 아웃사이더 요런 이야기들을 더 많이 다뤄요. 그래서 <laughs> 저 같은 경우도 이 찐따 감성이 좀 있는 입장에서는 이 굉장히 감명 깊게 보고 있는데, 아니 청년들이 보수화됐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너드학개론 피식대학이 왜 나오느냐. 우리나라 청년들이 보수화되기 시작한 이천 년대 후반부터 인터넷 커뮤니티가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최근에 이제 많은 사회학자들이 이 유튜브, 유튜브 알고리즘이 사회를 극단화시킨다. 왜냐하면 다 자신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세상을 만들었다라는 지적이 많은데요. 이미 청년 세대는 지금으로부터 한 십오 년 또는 이십 년 전부터 이미 인터넷 커뮤니티로 뭔가 파편화되는 시기를 겪습니다. 이천 년대 중후반부터요, 이제 디씨 인사이드가 활성화되고요. 물론 디씨 인사이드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인가 시작됐는데 활성화된 게 그때부터예요. 그리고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에 일베, 일간 베스트인가 그 사이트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은 일베를 어떤 식으로 기억하시나요? 여혐 사이트다, 지나치게 극단적인 보수 극우 사이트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는데, 고백을 하자면 제 주변에 일베 유저들, 일베충이라고 불리는 일베 유저들이 몇몇 있었어요. 심지어 고렙 유저도 있었어요. 고렙 한 이십 렙인가 십몇 렙인가 했다고 저한테 쓱 말해주는 거예요. 야, 이거 이거 이렇게 되면 추천을 엄청 받아야 되는데 이거 되게 힘들어. 이런 식으로 저한테 쓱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사실 그 고렙 친구가요, 되게 평범하고 되게, 되게 재밌고 유머러스한 친구예요. 어렸을 때는 막 음악 좋아해서 홍대에서 막 공연도 하고 여자들한테 인기도 많고 되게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일이 잘 안 풀리기 시작하면서 되게 적극적이고 뭐 와일드한 친구였는데 뭔가 좀 소극적으로 좀 바뀌더라고요. 어느 날 술 마시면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 사실 일베한다. 그리고 일베에서도 레벨이 굉장히 높다. 물론 나도 정치 게시판 이런 데는 안 들어가. 그냥 다른 게시판보다 이게 되게 더 재밌고 리젠이라 그러죠. 글 올라오는 속도, 다른 글이 새로운 글이 올라오는 속도도 되게 빠르고, 그래서 내가 지금 보고 있어. 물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좀 일베스러운 어떤 혐오가 담기고 뭐 좀 폭력적인 생각들이 은연중에 나오긴 합니다. 대학 동기 중에도, 정말 친한 대학 동기 중에서도 한때 일베를 엄청 눈팅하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 대학 동기니까 저 고려대 나왔거든요. 고려대 나와서요, 좋은 직장 다니고요, 결혼도 잘하고 정말 다정다감한 아빠고, 그리고 대인관계도 정말 좋은 소위 인싸였습니다. 인싸. 근데 그 친구가 이상하게 가끔씩 그냥 술 마시고 얘기하면 자기는 일베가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하는 말들이 대부분 쓰레기들인 거 아는데 그 안에 담겨있는 뭔가 그 찐따 감성, 아싸 감성이 자기는 너무나도 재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이 세상에는요, 주류와 비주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류적인 인간, 주류적인 사상이 있고요. 또 비주류적인 인간, 비주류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인터넷 커뮤니티가 활성화되면서요, 오프라인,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의 주류 비주류랑 온라인 세상, 키보드, 컴퓨터 앞에서, 스마트폰 앞에 안에서의 주류 비주류 요 사이에 괴리가 나타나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너드, 찐따, 오타쿠, 아웃사이더. 일상생활에서는 대부분 비주류에 속하죠. 우리가 인싸들을 주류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온라인 세상에서는 이들이 주류예요. 우리가 이제 뭐 키보드 워리어, 방구석 여포라고 하죠. 키보드 배틀에 굉장히 능하고 온라인 감성에 그 짤 넣어놓고 이런 건 최적화되어 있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는 그 목소리로 이렇게 뭐 농담을 건네고 주고받는 건 좀 힘들어도 짤을 가지고 와서 커뮤니티에서 게시물 올려 아주 빠른 순간에 지금의 이슈를 함축적으로 담아내는, 커뮤니티에서 추천받는 거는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 세상에서는 이들의 유머나 이들의 생각이 주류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특히 우리 세대가 정치적인 이슈, 사회적인 이슈를 오프라인에서 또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드러내놓고 이야기하거나 토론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 생각이 어디서 인터넷에서 봤는데 이 생각이 실제로 이래 라고 말하고 그걸 교차 검증할, 크로스 체크할 기회가 거의 없는 거예요. 여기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인터넷 커뮤니티 많이 한다고 무조건 비주류고 찐따고 무조건 뭐 보수화돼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이제 커뮤니티도 하고 에스엔에스도 다 하죠. 그런데 그 기원이 그랬다. 그냥 정리를 하자면 기성세대에 대한 불만, 어떤 페미니즘에 대한 불만, 그런 것들이 단순히 정치적인 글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유머 게시물에도 막 묻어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눈팅만 하는 유저들한테도 이 영향을 잘 미치고요. 그리고 어떤 하나의 게시물이 그 게시판에만 머무는, 커뮤니티만 머무는 게 아니라 다른 커뮤니티, 다른 게시판에도 옮겨가면서 이게 평범한 일상을 사는 그냥 평범한 청년층들한테도 이 기존 세대와는 조금 다른, 그러니까 그 윗세대와는 조금 다른 약간의 그 어떤 사상적인 어떤 정치적인 지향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인터넷 커뮤니티가요, 되게 비슷한 세대나 비슷한 관심사, 그러니까 비슷한 감성이 교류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의 유튜브랑 되게 비슷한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만의 감성, 펨코는 펨코의 감성, 오유는 오유의 감성, 덕후는 덕후의 감성, 클량은 클량만의 감성이 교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감성이나 다른 관심사, 다른 세대랑 교류하기가 되게 더 힘들어져요. 그러다 보니까는 더 문화적으로 이념적으로 파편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끔 이제 펨코에 무슨 보배드림이나 클리앙 아재들이 와가지고서 뭐 약간은 그 영포티 느낌을 뭐 발산하면서 계도하려고 하면은 야 무슨 아재 냄새 난다 저리 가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이천 년대 후반부터 이천십 년대 초반 그 시기부터 대학교가 이미 어떤 집단화된 문화가 와해되고요. 청년층이 탈이념화, 파편화되는 와중에 뉴라이트 이론이 기저에 깔려있는 어떤 비주류적인 감성의 네티즌들이 이 파편화된 인터넷 커뮤니티를 주도하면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생겨난 각종 사회적 불만들이 새로운 형태의 목소리로 승화되기 시작해왔다. 요렇게 저는 정리를 하고 싶은데 어렵죠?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진보 진영의 표밭 또는 진보 진영의 이념적 텃밭이라고 생각했던 청년층이라는 곳이 빈집털이 당했다. 그러니까 진보 진영이 빈집털이 당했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정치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 이게 참 저한테는 위험한데 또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보수 정당이라고 우리가 일컬어지는 국민의힘의 주류는 어느 세대일까요? 보통 천구백오십 년대 그 이전에 태어난 육십 대, 칠십 대 이상입니다. 그러면 진보정당, 뭐 요새는 뭐 이것도 논란이 있지만 진보정당이라고 일컬어지는 더불어민주당의 주류는 어느 세대일까요? 보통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태어난 한 사십 대에서 지금 뭐 육십 대 초반 정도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 이후에 태어난 그 이십 대, 삼십 대는요, 어느 정당에서도 주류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나라가 산아 제한 정책, 둘만 낳아 잘 기르자, 둘도 많다 등의 산아 정책을, 산아 제한 정책을 세게 했죠. 그리고 의료기술이 발달하면서 노인들이 잘 안 돌아가셔요. 그런 것 때문에 상대적으로 젊은 세대는 계속 줄어들고요. 나이 든 세대는 상대적으로 계속 많아져요. 이것 때문에 생기는 정치 현상을요, 우리는 실버 민주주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노인들이 실버 세대가 많아지면서 그들이 정치를 주도하게 된다 라는 건데, 이 실버 민주주의가 단순히 보수 정당만의 이슈가 아니에요. 진보 정당에서도 나타나요. 왜냐? 진보 정당의 주요 지지 세력도 나이가 들잖아요. 최근에 이제 연금 개혁안이 아주 대표적인 사례죠. 국민의힘이랑 더불어민주당이 서로 연금 개혁안에 동의를 하고 그걸 넘겼는데, 이 청년 정치인들은 초당적으로 야, 우리 세대를 지금 무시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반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요, 제가 찾아보니까는 우리나라에서요 인구가 가장 많은 세대가 오십 대입니다. 십육 점 칠 퍼센트 정도 돼요. 그 다음이 육십 대예요. 십오 점 일팔 퍼센트. 그리고 뭐 사십 대, 삼십 대, 이십 대는 점점 줄어들어요. 노인 인구보다 지금 이십 대 고인구가 더 적은 거예요. 심지어 십 대 이하 있죠. 그러니까는 영 세, 일 세부터 지금 열아홉 살까지 이 인구가요, 육십 대보다 더 비중이 적어요. 다수가 선택한 후보가 당선되는 다수결 민주주의에서는요, 인구수가 많은 집단이 승자를 결정하고 대우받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져야 하는 청년층이요, 인구가 적다라는 이유로 자꾸 정치권에서 소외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년층이 이런 식으로 정치권에서 소외당하면서요, 어느덧 청년층이 한국 정치의 스윙보터가 됐어요. 실제로 요 조짐이요, 이천십칠 년 십구 대 대선인가 이때부터 이미 조금씩 나타나요. 물론 그때까지만 해도 이공삼공 세대 다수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에게 표를 던졌죠. 그런데 이제 다자구도로 펼쳐지다 보니까 나름 안철수, 뭐 유승민, 심상정 후보 등한테도 표를 던져줬어요. 그러다가 문재인 정부 때 뭐 부동산 정책, 그리고 뭐 젠더 정책에 실망한 이공삼공 세대 일부가 민주당 지지를 포기하고 이준석으로 우리가 대표되는 청년 보수 정치인과 손을 잡으면서 세대 포위론이라고 하죠. 이천이십이 년 이십 대 대선에서는 국민의힘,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승리를 하게 된 겁니다. 한때 민주당에서 이십 년 집권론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아니, 계속 이 사람들은 나이 들고 줄어들 거고 국민의힘 지지하는 민주당 지지자들은 계속 이 유입이 되니까 이건 우리가 인구론적으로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딱 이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거치면서 이공삼공 세대가 보수화됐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십 년 집권론이 쏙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공삼공 세대가 이렇게 보수화됐으니까 이제 보수 정당이 굉장히 유리해진 구도가 됐을까요? 이공삼공 세대의 보수화는 보수 정당의 어떤 선거 구도에서 유리한 지형을 만들었을까? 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서 질문을 드릴게요. 이십 대 보수랑 육십 대 보수는 같은 편일까요? 그러니까 선거에서 같은 후보를 지지할 수는 있어도요, 저는 같은 편이라고 보지 않아요. 다른 편이라고 봐요. 이십 대 보수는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금 개혁에 찬성을 해요. 좀 덜 주자. 그쵸? 육십 대 보수는 연금 개혁에 반대하겠죠. 아니, 지금도 적은데 왜 자꾸 덜, 내, 덜 받게 하는 거야. 또 하나, 육십 대 보수는요, 권위주의에 있어서는 조금 친숙한 느낌을 갖죠. 권위주의 정부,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요즘 것들이 말이야. 근데 이십 대 보수층은요, 권위주의를 증오해요. 굉장히 리버럴하고 자유주의를 자신들이 지향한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이공삼공 보수층이요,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지만 일, 이, 삼 계엄 사태 또는 뭐 내란 사태라고 불리는 그 사건 이후에는요, 윤석열 대통령이나 그 세력을 아주 극렬하게 비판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뭐 서부지법 폭동이나 이런데 일부 청년들이, 남성 청년들이 간 것 때문에 이슈가 됐지만, 자신들이 보수라고 생각하는 청년 남성들도 그 사건을 적극적으로 옹호하거나 그게 다수는 아니라는 겁니다.
정리를 하자면요, 이천십 년대까지만 해도 선거 구도가 그냥 청년 대 노년, 이십 대, 사십 대 대 육십 대 이상의 구도였어요. 그리고 오십 대가 스윙보터를 했죠. 그런데 이제는 세 개로 구도가 나눠진 겁니다. 청년 세대 대 장년 세대 대 노년 세대, 이런 식으로 구도가 바뀌었다라는 걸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요, 그 사십, 오십 대 분들이 가끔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에 동의할 수가 없는 게, 야, 젊은 세대는 시대를 막론하고 언제나 항상 진보적이고 사회 개혁적이었는데 왜 요즘 우리나라 청년들은 보수화가 된 건지 나는 잘 모르겠다. 이게 나라가 망조가 든 것 같다. 아, 저는 청년층이 정말로 보수화됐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설령 청년층의 일부가 보수화됐다라고 해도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대를 막론하고 모든 청년층은요, 기존 사회, 기득권층에 대한 불만이 많고요. 이 사회를 바꿔야 된다라는 생각을 누구나 갖고 있어요. 그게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층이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대한민국 청년층도요, 기존 사회, 기성세대에 대한 불만이 많고 사회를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의 사십 대, 오십 대가 나름 민주화를 이룩한 그 깨시민이라고 하죠. 진보 시민이라고 자기들이 자부해도요, 저만 해도 그래요. 청년층들이 봤을 때 사십 대, 오십 대를 보면은 아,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기득권을 잔뜩 끌어안고 있는 딱 꼰대, 꼰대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민주화를 이룩한 오십 대, 육십 대가 대한민국의 정치적인 헤게모니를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회의원의 팔십삼 점 육 퍼센트가 오십 대, 육십 대예요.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르네상스 X세대잖아요. 천구백구십 년대의 문화를 향유했던 천구백사십 대, 우리나라 사십 대, 오십 대가요, 대한민국의 어떤 사회적인 문화적인 헤게모니를 꽉 쥐고 있어요. 지금 보세요. 대한민국의 대중문화를 만들고요, 거기에 출연하는 각종 방송인들의 주류가 천구백칠십 년대생들입니다. 뭐 지금 가장 어리다라고 국민의힘 씨가 가장 어린 게 전현무 씨죠. 전현무 씨 천구백칠십 년대생이에요. 그리고 지금 막내로 우쭈쭈 되는 게 뭐 양세형, 양세찬 그런 분들 천구백팔십육 년 막 이런 팔십 년대생들이 막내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그리고 사십 대, 오십 대가 정치적으로 일체화되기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이공삼공 세대가 정말 보수화됐다라기보다는 자신들을 대변하는 목소리가 없으니 그 목소리를 기다리던 와중에 그 일부가 보수와 그냥 손을 잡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까도 제가 인용했던 그 문구 중에 그 새로운 형태의 청년 정치가 부상하고 있다. 이거는 새로운 형태인 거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정치적인 이슈가 모든 이슈를 다 잡아먹고 있는 나날이 계속되고 있죠. 이 그 어느 때보다 분열적인 언어가 일상화되고 있는 나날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진영을 떠나서요, 그동안 참 이 정치가 우리를 이렇게 불편하게 만든 적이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물론 뭐 그 이전에 독재 정권 시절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언젠간 요 혼란스러운 정국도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요 영상은 제가 이제 탄핵 선고가 나오기 전에 찍은 영상인데, 좀 혼란스러운 정국이 좀 마무리가 되면은 우리나라에도요, 좀 이제 분열의 언어, 저놈은 나쁜 놈이야, 이놈은 나쁜 놈이야, 이런 식으로 서로 손가락질하기보다는 좀 화해의 언어가 좀 풍부해졌으면 좋겠다. 저는 이 생각이 너무 강해요. 세대 간 또는 세대 내에서의 어떤 화해, 화해가 정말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공삼공 세대를 무조건 넌 일찍이야, 너 이찍이야 이런 식으로 갈라치기 하기보다는, 너 남자야 여자야 누구 찍었어 이런 식으로 갈라치기 하기보다는 대한민국의 청년 남녀가 화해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좀 더 고민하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너희 세상 좋아졌는데 백수들만 넘쳐나고, 어? 결혼도 안 하려고 하고 애도 안 낳으려고 하고 너희 정말 나약해 라고 손가락질하고 비판하기고 뭐 깎아내리기보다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져야 되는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를 위한 청년 정책이 무엇인지 조금 더 많이 토론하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청년 세대들도 그냥 무조건 정치는 외면하고 그냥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만 이렇게 뭐 탈정치화, 뭐 반정치화라고 하는데 이런 모습을 보이기보다는 조금 더 자신들의 목소리를 더 강하게 내고 조금 더 투표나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토론하면서 조금 더 이야기가 풍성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원래는 참 정치 이야기나 뭐 현대사 이야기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왜냐하면 역사 컨텐츠인데 조금 탈정치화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지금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좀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무쪼록 대한민국의 화해 시대가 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